정확히 사십 분 있었습니다. 날계란인데, 요씨, 삶은 계란이 됐어. 미친. 오늘이 몇 도지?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비가 좀 와야 돼. 저희 KIAT에서 되게 많은 알앤디 사업들을 진행하는데 이런 게 기획되면 참 좋을 것 같아. 초대형 에어컨을 만들어가지고 각 권역별로 설치를 하는 거지. 딱 돔을 씌워. 강풍을 트는 거지. 엄청 강풍을 틀어가지고 계속 시원하게 해주는 거야. 음, 사시사철 약간 지중해식 기후, 선선하면서 또 따뜻한 그런 느낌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? 그런 알앤디 없나? 수많은 근로자분들이 계시는데 알앤디, 또 연구개발 현장에 계신 분들은 안 그래도 여기 장비 막 돌아가고 있는데 와, 걷다가 이제 덥기까지 해봐. 그러면 거의 죽어나는 거예요. 산업기술 혁신을 위해서 그 연구실에서 맨날 뜨겁게 고생하시는 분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